어? 여기는 뭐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볼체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특이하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아이디어가 없어서 조금 새롭게 영상을 만들고 싶었었어요. 그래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소리는 안 나오고 대신에 제 목소리를 나레이션을 해서 입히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혼자 산다. 제가 이렇게 격리를 한 지 오 일째인데 벌써 심심하고 할 게 없고 나가서 놀고 싶은데 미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약속한 대로 계속 집에 있고 참아야지 이 사람아 라는 생각을 들어요. 사실은 재미가 없지만 어쩔 수는 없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피해 주기도 싫고, 그리고 사실은 밖에서 할 게는 없어요. 니기랑 나가서 영상을 찍는 거 빼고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집돌이에요. 집에서 모든 거 다 하고, 화분도 집에 있고, 운동은 집에서 하고, 집에 이백만 원짜리 컴퓨터 있으니까 피씨방도 안 가고 그냥 다 해야죠 여기에서. 그렇지만 이 베란다가 아마 저의 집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베란다가 사실은 불법이지만 이렇게 몰래 나가서 교보타워를 구경하고 많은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울산에 살았을 때 간절곶 말고 울산의 대왕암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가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창문 밖에 있는 베란다를 이용해서 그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무조건 집에 살아야 되는데 저는 스스로 선택을 해서 한 달 동안 집에 안 나가고 그렇게 버텨야 되는데 벌써 미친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해야지 뭐. 방법이는 없어요. 폴체 로빈슨 크루소니까 방법을 찾아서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아이디어는 없는데 어쩔 수는 없지만 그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사실은 이거 무슨 팟캐스트도 아니고 방송도 아니고 내가 뭐 하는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도 주저없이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laughs> 사실은 이 휴대폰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포커스 나갔나 안 나갔나, 휴대폰에 있는 앱으로 내가 나를 보고 있고 확인하고 있었어요. 다른 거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연기를 내는 거예요. 웃기죠, 여러분. 아무튼 오늘은 진짜 이상한 영상이기 때문에 길게 못하겠어요. 저도 너무 억울해요. 그렇지만 몇 분이라도 채우고 올리고 약속한 대로 여러분들이랑 매일매일 이렇게 만나야죠. 그러면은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자요. 성시경입니다. <laughs> 장난이지만, 장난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말만 하는 영상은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카메라 보지도 않고 주제도 없고 뭔가 되게 순수함을 주고 싶은데 무슨 소리를 해줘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근데 여러분들은 옛날에 저의 일기를 좋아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아마 마음에 들어 할 수도 있어요. 내일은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저의 화분들을 소개해 주겠습니다. 화분 친구들은 지금 조금 문제가 있어서 제가 계속 안 보여줬는데 내일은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아무튼 무슨 얘기 해줘야 될지 몰라서, 그리고 이렇게 사운드만 녹음하는 거라서 주제 없이 그냥 여기까지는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와주셔서 고맙고 언악디를 해주시고 그리고 내일 봐요.
잘 나왔나? 어, 이것도 잘 나오네. 근데 이제 두 개 먹어야지. 예.
내일 봐요.